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추세헌터입니다. 지금 기관이 목요일 만기 위클리 콜옵션을 1000주 단위로 계속 매수하고 있다는 사실 아셨나요? 오늘 원익홀딩스가 이렇게 하루 만에 9% 정도 급등하고 있는 이 원인에는 이 콜옵션 매수가 중요하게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제 코스닥 150 위클리 콜옵션을 목요일 만기 수량인데 지금 1000주 단위 수량입니다. 지금 그러면 69,000주를 지금 콜옵션 매수를 하고 있는 겁니다. 기관이. 자, 그리고 개인은 48,000주를 매도를 하고 있는데 기관의 수량이 개인의 수량을 압도하고 있죠. 따라서 지금 방향성 자체가 이렇게 단기 방향성이 정해졌다는 겁니다. 목요일까지는 이 코스닥 지수가 오를 가능성이 높다라는 데 베팅을 지금 기관이 하고 있다는 거죠. 자, 지수에 편입된 대형주 중심으로 강한 수급이 들어오겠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지수가 오르면 가장 먼저 튀는 건 누구죠? 바로 주도 섹터 그리고 핵심 지수 구성 종목이죠. 그 중심에는 지금 원익홀딩스가 있습니다. 국내 대표적인 반도체 회사이기도 하고 그리고 로봇 value chain의 지주사이기도 합니다. AI 투자 사이클이 올라오면서 원익그룹 전체가 동시에 레버리지 효과 받는 자리죠. 자, 정리를 하자면 기관의 지수, 이 콜옵션 집중적인 매수는요, 지수 단기 상승에 베팅하고 있다라는 거고, 원익홀딩스 같은 지수 수의 반도체주에 긍정적입니다. 자, 그리고 원익홀딩스 반도체만 하지 않고 로봇도 하죠. 바로 반등 선행 신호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는 그냥 뉴스보다는 현금이 먼저 움직이는 그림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수 움직임에 가장 민감한 원익홀딩스, 지금 놓치지 말아야 될 타이밍입니다. 자, 오늘도 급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목요일까지는 충분히 더 급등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지금 매수하셔도 타이밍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1차 목표가는 단기 고점 라인인 이 3만원대를 좀 잡으시면 되겠고요. 또 2차 목표가는 PBR re-rating 구간, 당장 PBR 3배까지는 봐야죠. 지금 로봇주로 편입을 하고 있는데 원익홀딩스 PBR 3배면 상당히 그래도 저평가입니다. 지금 휴림로봇도 PBR이 5배 정도 되고 클로봇 같은 경우 14배 됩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까지는 가게 되면 50배 정도 되는데 지금 PBR 3배 정도 목표로 하는 PBR re-rating 이 정도 봤을 때 37,600원 나옵니다. 37,600원이 2차적인 목표가고요. 그리고 손절은 단기 추세선 이탈 시에 손절을 해줍니다. 즉 잃을 걸 최소화하고 터질 때 크게 먹는 그런 단타 구조로 가져가셔도 되고요. 다만 저는 손절 라인에선 차라리 추가적인 매수를 진행할 것 같습니다. 원익홀딩스는 지금 단순한 지주사가 아니죠.
핵심은 바로 반도체, 그리고 산업가스, 그리고 로봇 신사업까지 이렇게 세 가지 축으로 움직이는 복합 제조 기술 그룹입니다. 자, 원익홀딩스 2분기 보고서, 반기 보고서를 보시면요. 이 신사업 쪽, 이 로봇 쪽인데 여기서 매출 비중이 5.9%가 나옵니다. 근데 또 불과 1분기 만에 성장을 해서 1.3% 이상 매출 비중 성장을 했습니다. 신사업 쪽이 지금 3분기 보고서에는 7.2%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격하게 성장을 하고 있어요. 반도체 장비 매출 또한 지금 지난번 2분기에 1452억에서 지금 1836억대로 성장을 했고요. 가스 쪽 매출은 지금 1529억이었는데 2000억대 이상으로 완전히 성장을 해줬습니다. 매출이 지금 전년 동기 대비해서 꾸준히 상승을 하고 있고요. 이 중에서 지금 신사업 비중은 올라오고 있다. 로봇 쪽의 비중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AMR, 이 자동 이동 로봇 제어 기술, 이게 단순 공장화가 아니라 AI 물류 자동화 시장으로 연결되는 기술이라서 향후에 2, 3년 안에 실질적으로 성장 동력으로 부각될 가능성이 크고요. 지금 이 성장률을 보셔도 신사업 쪽은 지금 20억대에서 330억대로 지금 2년 만에 15배 정도 이상 성장을 지금 한 겁니다. 만약에 이 신사업의 비중이 지금 20%를 넘긴다라고 했을 때 시장은 이제 본격적인 원익홀딩스를 로봇 기업, 로봇 성장 기업으로 평가를 전환할 거고, 이에 따라서 다시 한번 PBR re-rating이 꾸준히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 원익홀딩스, 원익 로보틱스로 인한 수혜를 계속해서 볼 수밖에 없는 구조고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 PBR 50배까지 나옵니다. 자, 원익홀딩스가 PBR 50배까지 가져간다 라고 했을 때는 일단 로봇 사업 쪽의 비중이 계속해서 커져야 되고, 원익홀딩스의 PBR이 50배 된다 했을 때는 그땐 주가가 거의 65만원까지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게 충분히 가능한 얘기입니다. 불가능한 얘기가 아닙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50배 이미 PBR 했기 때문에 원익홀딩스도 지금 로봇 핸드 하고 있죠. 이거 메타하고 오픈AI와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도 지금 이 원익홀딩스의 로봇 핸드 가져갔어요. 이거는 다 뉴스 검색해보시면 나오는 내용이고, 또 AMR 기술 연평균 성장률이 20%에 육박하는 정말 고속 성장 중인 사업입니다. 자, 따라서 PBR 50배까지 re-rating 가는 거 원익홀딩스 불가능한 얘기는 아닙니다. 65만원 충분히 저는 가능하다. 물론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이때까지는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최근에 가장 뜨거운 로봇 그리고 AI 관련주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네, 원익홀딩스죠. 로봇이랑 반도체, 소재, 뭐 가스까지 한 가지만 하는 회사가 아닙니다. 원익홀딩스 지금 다 하고 있어요. 삼성이나 TSMC가 납품하는 핵심 장비, 부품, 그리고 AI 시대 수혜 반도체 소재 기술, 그리고 로봇 구동 핵심 부품, 미래 제조 산업을 움직이는 인프라 기업이죠.
지금 글로벌적으로 로봇 투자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아마존, 테슬라, 폭스콘 등등 사람 대신 로봇이 투입되는 시장이 이제 시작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더 큰 레버리지를 가진 종목이 있는데 로봇이 아무리 똑똑해도 팔다리를 움직여줄 이런 부품이 없다면 자, 단 한 걸음도 움직이지 못합니다. 바로 액추에이터나 구동 부품, 로봇 전원, 열관리 소재 이런 걸 원익 계열이 직접 공급하고 있는데요. 지금 수요 폭증 그리고 공급 부족, 이렇게 로봇 한 대가 늘어나면 매출이 그대로 따라붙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국내에서 이미 로봇 value chain 핵심 공급사로 자리를 잡고 있는 이 기업 추가 증설까지도 시작을 했습니다. 원익홀딩스가 오를수록 이 관련 종목 value chain의 핵심에 있는 종목이 더 강하게 달릴 겁니다. 왜냐하면 value chain의 한가운데서 직접 돈을 벌기 때문이죠. 자, 이거는 단순히 로봇 테마가 아닙니다. AI 반도체 로봇 모든 사이클을 동시에 레버리지하는 기업인데 이 기업을 오늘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구독자분들은요, 문자로 원익이라고 보내주시면요, 정확한 기업명과 타점 그리고 아낌없이 무료로 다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광고도 아니고 유료도 아닙니다. 우리 구독자분들만 문자로 원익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답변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기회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로봇이 움직일수록 지금 제가 추천하는 이 종목은 더 강하게 폭발할 겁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자, 이거는 좀 특별한 영상이 될 겁니다. 자, 구독자분들이 왜 저를 따라와야 하는가 그 이유를 직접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투자로 꾸준히 1년에 억대 수익을 내는 게 목표인 사람입니다. 저는 말로만 투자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도 매일 시장을 둘러보고 직접 투자하고 실제로 돈을 굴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그 결과를 공개하겠습니다. 이번에 25년 3분기 수익 내역인데요. 보시다시피 그리고 꾸준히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목은 좀 가렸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거는 문자로 주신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를 하기 때문입니다. 자, 궁금하시면 위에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번호로 문자 주세요. 자, 이렇게 수익 보시면 7월 3일부터 이렇게 계속 내려보시면 계속해서 수익률 13%도 나고 6%, 5% 이런 식으로 9월 30일까지 계속 수익이 났습니다. 그리고 옆에도 보시면요, 7월 2일부터 9월 30일까지 수익이 이렇게 계속 나는데 퍼센트 보시면요, 손실도 10%도 있는 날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에서 수익률이 괜찮은 걸로 지금 보이시죠? 자, 여기서 금액을 보시면은 만원대부터 10만원대까지 이렇게 있으시고요. 20만원대도 하루에 수익 낸 적 있고 20만원대도 낸 적이 있는데 이 왼쪽은 거의 소수점 거래 내역이고요. 자, 오른쪽은 이제 실제 현물 거래 내역입니다. 하루에 만원대 수익도 있고 80만원, 200만원, 100만원, 7월 15일에는 200만원 좀 높은 수익 가져갔네요. 그리고 7월 31일에 190만원, 그리고 9월 3일에도 160만원 9% 정도 수익 가져갔습니다.
자, 그리고 7,000원 정도 손절한 적도 있네요. 1.7%. 네, 그리고 좀 내려보시면은 또 50만원대 두 번, 9월 15일, 9월 18일에 이렇게 50만원대 수익도 가져갔고요. 자, 그 밑으로는 그냥 짤짤이 뭐 10만원 이하 수익들이 지속됐습니다. 네, 그러다가 이제 9월 23일에 25만원 수익 나기도 하고, 자, 이건 종목별 수익이라서 자, 종목명이 다 달라요. 자, 그래서 계속 내리시면 14만원대 손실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단타나 감으로 매매하지 않습니다. 분석과 근거 그리고 데이터를 기반으로 합니다. 물론 이렇게 손실도 있습니다. 하지만 손실이 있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구조를 만든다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건 제가 매일 시장 모니터링을 하고 직접 체감하는 수익률을 꾸준히 쌓아온 결과고요. 그냥 말로만 수익 인증이 아니라 분기마다 실제 결과를 이렇게 공개합니다. 투자자로서 그리고 컨텐츠 제작사로서 책임감을 보여드리기 위해서죠. 자, 3분기 수익이 지금 다 합치게 되면은 1800 정도 나왔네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 미실현된 지금 7월부터 9월까지 평가 손익이 8,900입니다. 네, 수익률 30%고요. 단타로 얻은 수익 이렇게 장타로도 저는 중장기로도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과 저는 함께 가고 싶고, 종목 궁금하시면, 제가 보유한 종목 궁금하시면 위 번호로 구독했다라고 구독자 인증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저는 구독자분들을 그냥 조회수로 보지 않습니다. 진짜 같이 성장하는 투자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정리한 분석 자료나 리포트, 매수 전략은 문자로 연락 주신 분들께만 따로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자, 위 번호로 편안하게 연락을 주세요. 자, 위 번호 여기 있습니다. 이거는 광고도 아니고 유료 신호도 아닙니다. 제가 시장을 직접 분석하면서 아, 이건 확실히 근거가 있다 싶은 자료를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이번에 수익 내역이나 또 다음 분기 투자 포인트 궁금하시다면 상단의 연락처로 간단하게 문자 구독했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직접 확인해서 필요하신 분들께만 자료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투자는 감이 아니라 근거입니다. 그리고 저는 근거를 갖고 매매를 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분기마다 이렇게 투명하게 공개를 합니다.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진짜로 배워가면서 꾸준히 성장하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 이제 저랑 같이 한번 가보시죠. 제 유튜브 믿고 따라와 주시면, 저 트레이더 추세 헌터 믿고 따라와 주시면 말이 아니라 제가 결과로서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락은 위에 번호로 구독자다라고 확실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여러분의 투자 이제 혼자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기술적인 지표를 추가적으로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지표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10일 안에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되는 지표인데 여기 보시면 매수 신호 화살표 보이시죠? 자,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 매수 신호 뜨고 난 뒤로 10일 안에 지금 57%가 상승을 해줬습니다. 자, 이거는 시스템 트레이딩 기반으로 해서 사용하고 있는 실전 매수 알고리즘이고요. 800만원 상당의 정보입니다. 이걸 제가 단 한 푼도 받지 않고 지금 공개를 할 거고요. 이 신호 하나면 감이 아니라 근거로 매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신호에 대해서 제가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카카오 차트로 넘어왔는데요. 보이시는 이 화살표는 여러 기술적인 조건, 수급 분포, 체결 강도 등 다양한 요소를 조합을 해서 자동으로 판단하게 만든 시스템 도구인데, 장 시작과 동시에 이 알고리즘이 매수 신호를 포착하게끔 설정을 해 두었는데, 이 신호가 나오고 제 탄력을 예측대로 받은 순간 주가가 상승하게 되는데, 지금 이때는 41%, 이때는 3.7%, 이때는 15% 정도 이렇게 제 예측대로 탄력을 받아서 상승을 해줍니다. 만약에 5일 근처로 5일에서 10일 사이에 주가가 크게 오르지 않을 경우에는 본전이나 마이너스 3에서 5%가 나더라도 손절을 하게 되는데, 이런 일 또한 최대한 적게 만들기 위해서 계속해서 업데이트 되고 있고, 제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10번 중에 한두 번 정도밖에 되지는 않습니다. 주식에는 다양한 투자법이 존재하지만 이런 시스템적인 타겟만으로도 원칙만 제대로 지켜준다면 안전하게 돈을 벌고 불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 원칙이 뭐냐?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정확하게 지켜야 된다는 것이죠. 자, 이건 다른 종목을 보셔도 똑같은데요. 삼성전자로 넘어왔습니다. 삼성전자 어떻게 됐냐? 이때 6%, 이때 7.4%, 9.3%, 16% 이렇게 상승해주고 최근 3일 전에 매수 신호 화살표 다시 한번 떴습니다. 이 화살표 임의로 찍은 게 절대 아닙니다. 옆으로 계속 차트를 넘겨보시면 화살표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눌림목 구간에서 정확하게 화살표가 계속해서 나타나 줍니다. 자, 이렇게 향후 5영업일 근처로 해서 화살표가 뜨고 난 후로 주가는 계속 올라주는데, 최근에 또 나왔는데 아직 5일에서 10일이 안 됐으니까 더 지켜봐야 됩니다. 이 매수 신호는 매일 뜨는 게 아닙니다. 매주 뜨는 게 아니고 특정 구간에 눌림목이 정확히 일치가 됐을 때 나타나게 됩니다. 최근에 매수 신호 삼성전자 7월 16일을 예를 들어서 한번 살펴보시면 체결 강도로 한번 보실 텐데 7월 16일에 체결 강도 자체가 100% 이상입니다. 이 근처로 해서. 그래서 주가가 계속해서 68,000원까지 단기간에 올라줍니다. 매수세가 본격적으로 몰리면서 거래량도 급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 이런 패턴은 보통 세력이 본격적으로 물량을 모으기 시작하는 그 예비 신호다라고 해석을 간단하게는 하시면 됩니다. 이 매수 신호는 단순하게 차트상의 우연이 아니고 강한 매수 우위 수급 플러스 거래량 폭발 예측이 동반됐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겁니다. 단타 스윙으로 가장 먹기 좋은 패턴입니다. 자, 제가 이번에 유튜브를 막 시작을 했다 보니까 시청자분들 구독자로 전환시키기 위해서 뭘 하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이런 이벤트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매수 신호가 뜨는 순간 문자로 실시간 알림을 보내드리면 어떨까요? 대신 조건이 딱 하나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제가 수익 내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저 딱 하나만 도와주시겠습니까? 지금 제 유튜브 구독 버튼만 좀 눌러주세요. 그거면 저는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매수 신호 알람 보내드리려면 시청자분들 연락처 알아야 되겠죠. 제 번호로 구독 문자, 구독했다고 인증 문자 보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저는 제 구독자인 걸로 알고 매수 신호 타점이 떴을 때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종목명도 함께 적어주시면 너무 좋겠죠. 아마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이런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니 이걸 왜 공짜로 주지? 이러실 수 있습니다. 뭐 요즘 세상에 공짜면 뭐든 의심부터 하게 되니까요. 근데 여러분, 저는 유튜버입니다. 유튜브 하게 된 이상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유명해져서 요즘 인스타그램 보면 부자들 정말 많은데 저도 유튜버로 인플루언서가 돼서 그 유명세를 토대로 시장에서 이름을 한번 남겨보고 싶습니다. 그렇게 되면 제가 더 발전 가능한 파이도 커지고 제 영향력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무궁무진해집니다. 그게 제 꿈이자 미래입니다. 근데 제가 유명해지려면 제 분석으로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안겨줘야만 하는데 저도 그걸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아직 유명하지가 않죠. 그래서 돈 주고 사야 되는 이런 정보를 무료로 풀어버리겠습니다. 이런 컨셉으로 구독자를 늘리고 싶습니다. 한 번만 구독해주시면 저 정말 갖은 노력 다 하고 있습니다. 매일 매매일지 인증도 하고 그리고 연도별 수익 인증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간절하게 신뢰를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 찾기 힘들 겁니다. 감히 제 생각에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정말 행운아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먼저 갑니다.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종목명과 원하시는 종목명과 구독 문자를 꼭 남겨주시고 제 유튜브도 구독을 꼭 좀 해주세요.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고 싶은 부분, 영상마다 매수 매도 타이밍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강조하고 있는데 한 가지 전략적으로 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스윙이나 단타를 하실 때는 일정 수익 구간마다 분할 매도 하시는 것도 굉장히 안정적인 전략이기 때문에 기본 전략으로 권장해 드립니다. 자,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엘컴텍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 등락이 엄청나게 심하죠. 근데 이때 우리가 분할 매수 타이밍 진입 신호 나왔죠. 이때 진입하고 만약에 아 불안하다, 이 전문가 못 믿겠다 싶어서 2, 3일 뒤에 다시 한번 또 매수를 해줍니다. 그리고 수익 난다 싶어서 이때 또 1차 매도를 합니다. 그리고 이때 또 2차 매도를 해요. 그러면 제 매입 평균가는 이 정도가 되는 것이고 매도 평균가는 이 사이 이 정도가 되는 거죠. 그럼 수익 자체를 이렇게 안정적으로 실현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때도 매수 타이밍 떴는데 매수 신호 타점 떴는데 이때 1차로 들어가고 만약에 이때 2차로 들어갔다고 쳐요. 그리고 매도는 이때 1차 매도, 2차 매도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중간이 우리가 실제 매도한 평균가가 될 것이고 이때가 평균 매입가가 될 겁니다. 아무리 높게 샀다고 하더라도 이전에 저점에 또 샀기 때문에 안정적인 평균 매입가와 안정적인 분할 평균 매도가가 발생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시는 분들은 분할 매수 매도를 필수로 가져가셔야 됩니다. 자, 예를 들면 5% 수익 1차 매도, 그리고 10% 수익 2차 매도, 이런 식으로 가져가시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입니다. 다만 중장기적으로 크게 가져가시고 싶으신 분들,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리는 목표가를 참고하셔도 좋습니다. 결국에 중요한 건 어떻게든 수익을 내는 것이고 손실을 안전하게 줄이면서도 상승 흐름을 끝까지 가져가는 게 중요한데요. 22년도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한 투자자가 전체 수익률에서 안정성이나 손실 회피, 장기 생존율 모두에서 우위를 가졌다라고 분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 매수 타점 신호 받으시면 제가 매도 타점도 공유를 따로 해드리지만 보수적이신 분들 또는 저를 못 믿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추천하는 종목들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통해서 수익 창출하셔도 좋습니다. 아니면 꾸준히 제 방송 보시면서 수정되는 목표가가 있는지 참고해 봐 주시면 되겠습니다.